안녕하세요. 아는한의사 제아니입니다. 환자분들 중에서 원장님, 제가 자궁내막 증식증으로 수술했는데 재발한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고 진료를 막 하다 보면 자궁내막증인 경우도 많고 또 거꾸로 그 반대인 경우도 되게 많아요. 자궁내막증식증과 자궁내막증, 이름이 너무 비슷해서 두 병을 혼동하거나 비슷한 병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자궁내막증식증과 자궁내막증은 완전히 다른 병이라는 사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딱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궁내막 증식증은 앞서 영상에서 설명한 대로 자궁내막이 정상적으로 탈락하지 못하고 점점 점점 두껍게 증식하면서 생기는 질환이에요. 이와 별개로 자궁내막증은 자궁내막 조직이 자궁내막이 아닌 곳에서 생기는 질환이에요. 자궁내막 조직이 그 자리를 벗어나서 난소 같은 데도 많이 있고 또 자궁과 가까운 난관에서도 발생되는 경우가 많아요. 난소에서 혹을 형성하면 자궁내막종으로 진단할 수 있어요. 드물게 직장이나 방광, 인대, 골반 안쪽에 자궁내막이 있는 경우에 배뇨통이나 성교통, 항문통 이런 것들 기타 증상을 느끼기도 한답니다. 두 질환은 호발 연령과 생리 양상에서도 차이가 있어요. 먼저 자궁내막 증식증은 여성 호르몬의 노출 기간이 긴 40, 50대에서 주로 많이 발병되고 있습니다. 생리양을 결정하는 자궁내막의 두께가 두꺼워진 질환이기 때문에 생리양도 많고 기간도 긴 경우가 많아요. 자궁내막증은 여성 호르몬이 왕성하게 분비되는 20대에서 40대 초반 사이에 많이 발병하는데요. 자궁내막 조직이 자궁 바깥에서 불안정한 상태로 호르몬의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월경 기간이 아닌데도 출혈이 비칠 수가 있어요. 무엇보다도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 진통제로도 잘 가라앉지 않는 생리통, 그리고 성교통, 골반통 등이 나타나는 거죠. 이것 때문에 치료 목표와 방법이 자궁내막증과 자궁내막증식증은 서로 다르답니다. 자궁내막증식증은 임신을 원할 경우에 먼저 생리유도 주사로서 인위적으로 생리를 유도해 봅니다. 그래서 두꺼워진 자궁내막을 먼저 탈락시키게 되고요. 정상 배란이 되는지 지켜본 후에 배란이 되지 않는다면 배란 유도를 하는 호르몬제를 다시 복용해서 인위적으로 배란을 시도하게 된답니다. 이런 호르몬 요법에도 내막이 계속 증식할 때는 내막 조직의 일부를 긁어내는 소파술을 시행하게 돼요. 또 더 이상 출산 계획이 없으면서 자궁내막암으로 절변할 가능성이 높은 비정형성이 높은 경우에는 자궁절제술을 권유받기도 한답니다. 자궁내막증 역시 호르몬 요법과 수술적 치료를 병행하곤 하는데요. 호르몬 약물 치료에는 자궁내막 증식증과는 반대로 배란을 하지 않도록, 쉽게 말해서 피임이죠. 이런 쪽의 약물을 사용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궁내막증은 병변들이 월경 주기에 맞춰서 증식하고 탈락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서 월경통이나 골반통 같은 증상을 발생시키기 때문에 월경 자체, 생리 자체를 아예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것들이죠. 하지만 당장 임신을 시도해야 되는 경우에는 이 방법을 사용할 수 없겠죠. 임신 시도해야 되니까. 수술적 치료는 내막종을 제거하거나 내막증 병변들의 유착을 제거하기 위해서 시행하는데요. 난소의 내막종을 제거하면서 난소 조직이 손상을 받게 되면은 난소 기능이 저하되면서 AMH 수치도 떨어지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게 됩니다. 또 자궁내막증의 경우에 수술 후에 5년 내 재발률이 40%에 이르는 만큼 수술을 해도 재발 확률이 되게 높은 질환이에요. 이것 때문에 환자들이 수술해도 난소 기능만 떨어지는 경우가 많고 재발률도 높으니까 수술을 꺼리는 환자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이 때문에 이후에 임신 계획이 있는 분들은 수술을 좀 더 신중하게 고려해 보시는 것을 권유드려요. 오늘은 자궁내막 증식증과 자궁내막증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어요. 이름이 비슷하지만 아예 다른 질환이라는 사실 이제 모두 아셨죠? 내 몸의 상태를 정확히 아는 것, 이게 바로 치료의 첫 번째 스텝입니다. 아시겠죠? 그럼 안녕!